안녕하세요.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 이삼학번 남예나입니다. 사실 제가 이대에 정말로 합격하게 될 줄은 몰랐고요. 몰랐고 사실 제가 정말로 이대에 붙을 줄은 몰랐고요. 일지망이었던 학교에 붙어서 기분이 정말 좋았고 부모님이 저보다 더 좋아해 주셔서 재수한 거 보상받는 것 같고 좋았습니다. 제가 재수를 시작하고 사월부터 운동을 다시 시작했는데 기록이 생각보다 너무 안 나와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었어요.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그때쯤에 이제 위너스를 새로 알게 되어서 동욱쌤한테 상-, 원장쌤한테 상담을 받고 바로 운동을 시작했는데 기록이 바로 금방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시즌 전까지 실기에 거의 팔십 퍼센트를 완성을 하고 실기를 시작, 시즌을 시작할 수 있었어요. 저희가 운동하는 걸 찍어서 동영상으로 피드백 주시는데 그것도 엄청 꼼꼼하게 봐주시고 막 카톡으로 이렇게 길게 피드백 해야 될 점 다 알려주셔서 그것도 기록 향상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-, 같아요. 저희 학원이 소수정예라서 공장에서 이렇게 찍어내듯이 가르치지 않고 제가 못하는 거랑 제가 저한테 필요한 것만 이렇게 딱딱 집어서 가르쳐 주셔서 엄청 효율적이었고 실제로, 실제로 선생님 세 명에 학생 두 명 이렇게 수업한 적도 있어서 거의 과외식으로 그렇게 수업을 꼼꼼하게 좀 받았던 것 같아요. 입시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. 일단 체대 입시는 운동만 잘해서도 안 되고 공부만 잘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밸런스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한 관건인 것 같아요. 저에게는 입시가 상상 이상으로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힘든 만큼 열심히 하시면 그만큼 돌아오니까 조금만 더 참고 조금만 더 열심히 해서 되게 큰 기회잖아요. 조금만 더 하면 더 내가 가고 싶은 학교에 갈 수 있는 거니까 조금만 조금만 더 열심히 해서 꼭 목표한 학교에 가시길 바라겠고 탐구 열심히 하시면 좋겠습니다. 저도 탐구로 대학을 온 거라서 탐구 열심히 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화이팅! 실기도 화이팅! 위너스도 화이팅! 지금 선욱쌤이 저, 저 인터뷰 시키는데요. 너무 힘들어요. 저 집에 가고 <laughs> 싶어요. 이거 왜 한다고 했는지도 모르겠고. 지금 선욱쌤 제 앞에서 웃고 있고 이거 봐요. <laughs> 화이팅!